안녕하세요, 여러분. 별 탈 없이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도 간식 박스를 재활용해 보겠습니다. 박스 안에 무엇이 있을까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뭘까요? 시리얼 아니고 종이가 가득 들어있어서 깜짝 놀라셨죠? 이건 저희 아이들이 종이접기하고 망치거나 버리려던 색종이에요. 정말 많죠? 그냥 버리기 아까워서 모아두었더니 상자를 가득 채웠어요. 3년간 아이들이 보낸 시간의 흔적들이에요. 팽이 접은 것도 있고 그냥 구깃한 것도 있고 작은 손으로 뭔가 열심히 조물딱거린 흔적들에 박수를 보내주고 싶어요. 그 흔적들을 모아서 인테리어 액자를 만들어 보려고요. 에구구, 이것도 간식 박스네요. 앞, 뒷부분을 전부 사용할 거예요. 사용할 부분만 남기고 오려줄 거예요. 화이트 아크릴 물감으로 흰 배경을 칠해 볼게요. 박스에 원래 색상이 안 보이도록 말리고 칠하고 3번 정도 반복했어요. 뒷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해서 잘 말려 붙여줍니다. 이번에는 액자에 들어갈 디자인을 할 거예요. 처음에 보여드린 재활용 색종이를 이용합니다. 펴서 다려줄 거예요. 주름이 조금이라도 펴지면 작업이 수월할 것 같아요. 이런 방식으로 작업할 양의 색종이를 모두 펴서 다려주었어요. 접혀있는 종이를 펴는 일도 시간이 꽤 걸렸어요. 외곽도 금색 색종이로 마감하면 보기 좋겠죠? 다음은 아까 얇게 잘라둔 색종이로 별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묶어 접어서 방향대로 돌돌 말아주고 눌러주면 끝!
별 이만큼 접었어요. 어때요? 색감이 예뻐서 그런지 재활용 색종이처럼 보이지 않아요. 생각한 디자인으로 액자를 표현해 볼게요. 우주의 별을 표현해 볼게요. 북극성과 주변의 수많은 별들, 암흑의 우주 공간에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 예뻐지고 있어요. 뒷면에도 재활용 종이를 활용할게요. 맞게 재단해주고 이번에는 별을 그려줄게요. 색종이와는 반대로 검정색 별로 표현해 볼게요. 별, 스타라는 단어를 들으면 금색이 생각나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색이 떠오르세요? 로고처럼 금색으로 반짝이도록 글씨도 써줄게요. 어두운 색상만 있으니 심심해요. 금색으로 라인을 칠해줄게요. 밑판과 윗판을 서로 붙여주고 마무리를 했어요. 인테리어 액자가 완성되었어요.
아이들이 호기심을 갖고 별이에요? 하고 물어보네요. 누가 봐도 쉬운 이해를 할 수 있는 예쁜 재활용을 하려고 해요. 아이들과 함께 미술놀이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전시를 한다면 이런 느낌일까 하고 전시 느낌도 편집해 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함께해요.